안녕하세요. 청약 당첨된 집에 입주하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돈 줍는 제아테크입니다. 청약에 당첨됐는데 사기당해서 돈이 없어요. 열심히 벌고 모으고 덜 쓰려고 노력하는 삼 년차 신혼부부예요. 매일 아침 저보다 일찍 출근하는 남편을 배웅하고 저는 아침을 먹었던 흔적을 정리하고 출근 준비를 하고 남편보다는 조금 늦은 출근을 해요. 저희 부부는 아침 루틴이 있어요. 아침 식사는 꼭 같이 하고 서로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지 아니까 힘내라는 위안과 위로의 마음을 담아 안아주기도 하고 잘 다녀오겠다고 이야기를 하죠. 오늘은 저 혼자 쉬는 날이라 집안일을 하다가 병원을 가려고요. 최근에 무릎 뒤쪽이 욱신욱신했는데 씻고 나와보니까 엄청 큰 멍이 들어있는 거예요. 비염이랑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안 나와서 병원 다녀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병원비를 쓰려니까 너무 아까웠어요. 절약할 땐 진짜 몸이 건강해야 돼요. 병원 검사 한 번만 해도 십만 원은 기본으로 나가니까 너무 아깝더라고요. 하지정맥류가 의심돼서 하지정맥외과에 방문했어요. 다행히 검사 결과 하지정맥류가 조금 있지만 증상 치료만 하면 되고 시술이나 수술은 받지 않아도 된다고 해요. 저 진짜 쫄보라서 주사 시술 받을까봐 엄청 걱정하고 시무룩하고 떨면서 왔는데 그 정도는 아니라고 해서 너무 좋은 거 있죠? 가만히 앉아서도 이 동작만 해줘도 하지정맥류를 예방할 수 있다고 의사쌤이 알려줘서 가끔 하고 있어요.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운동도 열심히 하고 약도 잘 챙겨 먹으려고요. 저희 집은 어묵볶음이나 떡볶이, 어묵탕을 자주 해먹는데 이건 열 장에 이천 원도 안 해서 가성비가 완전 좋아요. 물론 어육 함량이 높진 않겠지만 떡볶이에는 소스가 잘 배니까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 저녁에 남편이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달라고 해서 유제품을 구매하는데 유제품 가격이 너무 올라서 몇 개 안 샀는데도 만 삼천 원이나 넘게 나왔어요. 장바구니 물가 실화인가요?
요즘 야채를 너무 안 먹은 것 같아서 반성 차원에서 야채 폭탄 볶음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파프리카가 들어가니까 색감도 좋고 아삭아삭 식감도 좋아서 자주 해먹을 것 같아요. 소금, 후추, 굴소스로 간을 해서 간단하기도 하고 남편이 좋아하는 새우를 듬뿍 넣어서 만들었는데 덜어놨다가 저녁에 크림 파스타 만들 때 우유랑 휘핑만 넣어주면 돼요. 바쁜 맞벌이 신혼부부인지라 집안일도 잔머리 굴리면서 하고 있어요. 회사에서 조금 길게 쉴 수 있는 시간이 생겨서 오늘은 회사랑 가까운 남산도서관을 가보려고 해요. 가을이라고 하늘은 엄청 높아졌는데 날씨는 아직도 뜨겁더라고요. 너무 더워서 커피를 한 잔 사가지고 걸어 올라가려고 해요. 남산타워가 항상 눈앞에 크게 보여서 남산도서관이 엄청 가까울 줄 알았는데 걸어서 삼십 분이나 걸린 거 있죠? 와, 예쁘다. 힘든 산을 올라오면 항상 보상이 있듯이 남산도서관에 들어오니까 여기가 도서관인지 뷰맛집인지 역시나 큰 보상이 있더라고요. 평일 아침 일곱 시부터 운영하는 남산도서관에는 이른 아침에 부자들의 고급 승용차들로 주차장이 가득 찬다고 해요. 나도 부자가 되고 싶어서 남산도서관에 와서 책도 읽고 블로그도 쓰고 유튜브 대본도 작성하려고 올라왔는데요. 마음을 안정시키는 음악과 조용한 분위기에 책장이 넘어가는 소리들이 너무 힐링됐어요. 이런 뷰를 보면서 아침을 시작하는 부자들은 책을 읽으며 마음의 평화를 찾고 하루를 계획하겠죠? 제가 읽으려고 하는 책 주제는 당연히 부자가 되는 법 위주의 경제 또는 마케팅인데요. 최근에 인스타 계정을 만들었는데 후킹이 중요하다고 해서 마케팅 책을 읽어볼 생각이에요.
날씨가 어- 어제랑 똑같네. 구름 한 점 없고.
날씨 좋구만. 임장하기 딱 좋은 날이지. 오!
벌써 건물 올라가기 시작하는구나.
우리 집도 이 층까지 올라갔던데?
음.
저번 주엔 평촌으로 임장을 다녀왔는데요. 임장을 하기엔 아직 너무 더운 날씨였어요. 아파트 단지 안은 그늘이 없어 보여서 단지 주변의 산책로를 통해 걸으면서 평촌의 분위기를 파악했어요.
아직 철거 안 했네.
이제 철거 중인 것 같은데? 여기가 좀 나는 마음에 드는 게 운동장도 가깝고 초등학교도 바로 옆에 있고 뒤쪽에 산도 있고. 근데 좀 학군지랑은 멀긴 해. 근데 요, 여기까지는 다 뭐지? 학원차 오니까. 어, 저기 남문순댓국 왠지 맛집 같은데? 느낌이 왔어.
예.
이쪽은 다 이제 빌라 재건축 들어가는 데고 이쪽은 이쪽도 삼십오 년인가 사십오 년 된 아파트가 지금 재건축 들어가는 거거든? 이쪽 저쪽도.
교통이 너무 안 좋아.
그런데 저기 앞에 저기 사거리에 월판선 안양운동장역이 생길 거야.
어디로 가는데, 여기?
판교. 이번 안양 임장은 평촌 신도시뿐만 아니라 관악산을 끼고 있는 안양 종합운동장 근처의 비산동도 같이 돌아봤는데요. 비산동은 일 호선 안양역, 사 호선 범계 평촌역과도 거리가 있어서 상대적으로 저평가가 되어 있던 지역이에요. 안양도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하지 않는 이상 더 이상 개발할 땅이 없었는데 관악산 바로 아래쪽을 개발하면서 비산동 쪽에 신축 아파트들이 들어서기 시작했어요. 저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준공된 삼 호 뉴타운이 재건축 중이라 입지가 궁금해서 다녀왔는데요. 바로 옆에는 이십사 년 입주 예정인 평촌 엘프라우드가 건축 중이고 안양 종합운동장과 비산초등학교가 바로 앞이라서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자녀를 둔 신혼부부라면 정주 여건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대표적인 학군지는 평촌이랑 범계이기 때문에 중학교 진학을 학업 성취도가 좋은 학교에 가고 싶다면 결국 평촌역과 범계역 주변으로 이사를 가긴 해야 할 것 같아요. 안양운동장 트랙을 들어가 볼 수가 있어서 들어갔는데 트랙에서 평촌 엘프라우드가 보였어요. 일부 세대는 안양운동장 view, 일부는 관악산 view가 나올 것 같았는데요. 저는 city view보다는 앞에 가리는 것 없이 뻥 view에 숲이나 공원 view가 좋더라고요. 한강view면 더더욱 좋겠죠? 저희 부부는 절약한다고 집밥을 많이 먹는 편인데 임장하는 날은 어쩔 수 없이 기대되게 외식을 해야 돼요. 남편은 맛집 담당이라 휴무날 어디 임장할지 저한테 물어보고 맛집을 서치해주는데 오늘은 쌀국수를 먹고 왔어요.
그러면 비산에 부천이랑 뭐, 부천, 목동, 편- 여기 뭐 다 연식이 비슷하겠구만.
그치, 여기도 구십이 년, 구십삼 년에 지어진 게 많아. 근데 여기가 이제 분당보다 상대적으로 용적률이 높은 편이라서
음,
좀 재건축하기 쉽지 않고 리모델링 단지들이 그래서 조금 있더라고. 평촌으로 넘어와서 학업 성취도가 가장 높다는 귀인중 주변부터 보기 위해 평촌역에 주차를 하고 걸어왔어요. 확실히 귀인중 주변은 지하철역과의 거리가 조금 있는 편이더라고요. 지하철 거리가 뭐가 대수겠어요. 내 아이가 똑똑해서 공부 조금 더 잘하는 학교에 보내고 싶은 부모의 마음은 다 똑같겠죠? 아침에 내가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조금만 더 걸으면 되니까요. 길을 걷다 보면 이런 육교들이 많이 보이는데 길을 건너서 학교를 가야 하는 단지를 위해 통학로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많이 가파르지도 않고 아이들이 학교 다닐 때 길을 건너지 않아도 되는 점이 장점이었어요. 너무 더워서 아파트 단지 안은 그늘이 없어 보이고 단지 주변의 산책로를 통해 걸었어요. 더운 날씨에 늘 밖에서 온몸으로 해를 맞으며 일을 하는 남편을 위해 무리하지 않고 그늘진 산책로를 통해서 임장을 했어요. 아파트 임장을 많이 해보니까 재건축 연한이 다 되어가는 아파트 단지 내부는 어디나 다 비슷하더라고요. 요즘 지어지는 아파트들처럼 특별히 조경이 잘 되어 있지도 않고 조경은 차순이고 주차장이 우선이라 어딜 가든 주차장 view이기도 해서 아파트 단지 내부는 가격적으로 내가 정말 마음에 드는 단지가 있다면 들어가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오빠는 뭘로 먹을 거야?
나?
응.
더위 사냥이냐 탱크보이냐 고민돼.
탱크보이 추천할게. 더위 사냥은 손에 흘릴 것 같아. 더워서.
어, 뭐야? 어이. 결제하기 좀 눌러줘.
용돈 카드로 쓰나?
카드 또는 현금 버튼을
응?
크레딧 카드 쓰네.
눌러주세요. 아이씨칩을 위로 향하게 하고 카드를 끝까지 밀어 넣어주세요.
뭐 영수증 없어도 돼.
응.
결제 완료되었습니다.
귀인중에서 평촌중을 가는 길인데 향촌마을 현대 사 차는 리모델링 조합을 설립하고 포스코에서 수주했다고 해요.
자기.
향촌마을은 길만 건너면 평촌 먹거리촌과 평촌 학원가가 바로 앞에 있어서 입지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평촌 중앙공원과도 가깝고 평촌초등학교도 길을 건너지 않고 이용이 가능해서 정주 여건이 매력적인 단지라고 생각했어요. 이번 임장지 중에 내가 살고 싶다고 생각했던 곳이에요.
범계중학교를 지나 다시 평촌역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평촌 신도시는 내가 그동안 알고 있던 안양과는 조금 달랐어요. 저는 안양역 주변만 가봤어서 조금 정돈이 덜 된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 평촌 신도시는 굉장히 쾌적하고 계획도시인 만큼 도로도 넓더라고요. 단지 사이사이는 분당보다도 쾌적해 보였어요. 이번엔 투자금이 없어서 부동산에 들어가 보진 않았어요. 투자금이 없는데 가격이 저렴하다고 생각되면 마음이 너무 아프거든요. 오늘도 돈 많이 줍는 하루 되시고요. 저랑 같이 돈 모으기 하실 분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빠잉!